시편 백십구 편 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을 통해 나그네의 성실한 길에 대해 묵상해 보겠습니다. 이 구절의 핵심은 말씀을 통해 올바른 삶의 방향을 찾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서 시인은 하나님께 주의 법에 따라 살게 해달라고 구합니다. 말씀을 알지 못하면 방황할 수밖에 없는 나그네와 같은 우리의 삶에 하나님 말씀은 곧 길을 밝히는 등불입니다. 십팔 절에서 시인은 말씀 속에 감추어진 놀라운 것을 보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 우리가 아직 깨닫지 못한 귀한 뜻과 길이 숨겨져 있다는 겁니다. 특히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에서는 고난 가운데 있는 시인의 간절함이 느껴집니다. 그의 영혼은 흙에 붙어 있다며 회복을 구하지만 돌이켜보면 하나님 말씀 안에서 새 힘과 위로를 얻습니다. 이는 우리가 낙심하거나 시험을 받을 때 말씀 안에 거할 때 희망을 발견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삼십이 절에서 시인은 마음이 커짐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달리겠다고 선언합니다. 이는 말씀을 깨닫고 순종하며 사는 것이야말로 참된 자유와 만족을 준다는 고백입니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의 삶에 적용해보면 먼저 언제나 말씀을 사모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합니다. 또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 말씀을 붙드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이 복잡하고 고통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말씀 안에서 힘을 얻고 복된 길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끝으로 말씀을 단순히 읽고 듣는 데 그치지 말고 구체적으로 실천하며 살아야 합니다. 말씀은 단순한 지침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이끄는 나침반입니다. 오늘도 말씀 속 진리를 붙들며 성실한 나그네의 길을 걸어가시길 바랍니다.